안녕하세요, 최PD입니다. 오늘 추적 종목 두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볼 종목은 줌인터넷이라는 종목입니다. 먼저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1783억입니다. 포털 사이트인 줌닷컴의 운영을 통해 검색, 뉴스, 커뮤니티, 쇼핑, 블로그 등 다양한 인터넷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를 기반으로 온라인 광고 상품을 판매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스트소프트 계열로 2009년 설립된 동사는 2019년 5월 미래에셋 제5호 기업인 인수목적 회사와의 합병을 통해 우회 상장되었다라고 되어 있고요. 검색 광고 사업은 국내 1위 검색 광고 공급사인 네이버와의 계약을 통해 운영되고 인공지능 기술, 딥러닝 등을 활용해 줌 검색 기능 고도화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출액 보시면 243억, 247억, 238억입니다. 당기순이익은 32억, 적자였죠. 재작년에 118억, 작년은 8억 흑자가 됐습니다. 부채 비율은 36%, 유보율은 898%입니다. 재무적으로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차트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이때는 코로나19 상황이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빠졌죠. 그렇지만 그 이후에 주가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주가가 빠졌습니다. 대부분 요 라인에서 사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제 바닥이다 라고 샀지만 더 지하실로 갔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이때 손절을 한 사람으로서 손절을 하고 얼마 되지 않아 거의 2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정말 배 아픈 상황이죠. 바로 팔자마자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거의 2배 이상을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는 저항을 만들면서 계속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거래량 없이 매집이 매우 잘 돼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거의 들어온 거래량이 나간 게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항을 맞고 떨어졌지만 이때 적은 거래량으로 저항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좀 더 확대해서 보시면 요 라인을 지키는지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잘 지켜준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 거래량이 동반이 된다면 앞에 나왔던 전 고점도 충분히 돌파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주봉의 모습입니다. 주봉의 모습도 박스권으로 이쁘게 잘 만들어가고 있고요. 월봉의 모습은 네, 나쁘지 않습니다. 이때 거래량이 크게 터졌습니다. 작년 9월이었고요. 그 이후에 저항이었던 그 라인이 돌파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지 않은 거래량으로 이렇게 돌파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일봉에서의 모습도 마찬가지로 저는 좋게 봅니다. 그래서 추적을 좀 해볼까 합니다. 6,490원 요 라인을 지켜주는지, 뭐 6,500원 요 라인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6,500원, 요 6,500원으로 좀 변경하겠습니다. 네, 6,500원을 지지하는지를 보면서 계속 추적 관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네오티스라는 종목입니다. 기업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680억이고요. PCB의 가공에 사용되는 초정밀 공구인 마이크로비트와 자동차에 사용되는 모터용 샤프트의 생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최종 전방 산업이 반도체, 휴대폰, LCD 등 전자, 전기 제품의 제조업체로 수출 비중이 높은 관계로 환율, 원자재 가격, 수출 시장 환경 등 해외 경기 변동에 따라 탄력적으로 반응하는 산업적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출액을 보시면 452억, 424억, 380억입니다. 당기순이익은 32억, 15억, 4억 좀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부채 비율 보시면 143%, 유보율은 735%입니다. 좋다라고 볼 수도 없지만 또 나쁘다라고도 볼 수 없겠습니다. 차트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요 라인이겠죠. 요 라인. 윗꼬리를 요 라인으로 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요 라인으로 봤을 때는 이 앞전에 윗꼬리를 깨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날 상한가까지 갔다가 15.88%로 마감이 됐고요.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거래량이 매우 미미하게 나왔습니다. 10%도 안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 고점 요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보고요. 시가 4,960원. 네, 4,960원을 지지 라인으로 좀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지켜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꼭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요 라인을 주가의 흐름을 보신다면 보는 재미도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아니면 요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보셔도 되고 이 캔들의 중간을 지지 라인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4,660원, 5,400원 계산을 해 봐야 되는데요. 계산이 340원, 740원, 740원에 나누기는 370원. 그럼 370원을 하면 5,030원입니다. 거의 비슷한 금액이 네, 4,960원과 5,030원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운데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생각을 해보고요. 5,030원을 지지할지 아마 내일 음봉으로 더 만들면서 3음봉으로 갈 가능성도 있고요. 바로 반등할 수도 있겠죠. 뭐 둘 중에 하나겠죠. 오르거나 내리거나. 뭐 예측이라기보다는 이런 시나리오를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저는 만약에 내일 바로 간다면 그냥 구경만 하겠습니다. 내일 만약에 또 음봉으로 만들어진다면 역시 구경하고 세 번째 날은 좀 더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주봉의 모습을 보시면요. 이때 거래량이 들어오고 어떻게 보면 기준봉을 세웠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때 종가를 깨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앞전 매물대를 다 먹어버렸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보고요. 월봉의 모습도 보겠습니다. 네. 갑자기 안 되네요. 네, 거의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봉의 5,000원 그 라인을 저는 지지 라인으로 보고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추적 종목으로 네오티즈와 줌인터넷 두 종목 소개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